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와 아스널의 북런던 더비 여전히 많은 흥분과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올 시즌 이십일 호 골이 터지면서 삼 대 영 완승을 거뒀고 토트넘 홋스퍼가 챔피언스리그 진출의 희망을 삼십칠, 삼십팔 라운드 프리미어리그 마지막 일정까지 이어갈 수 있게 됐는데요. 또한 손흥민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도전 정말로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모하메드 살라의 이십이 호 골에 한 골 차이로 따라갔는데요. 이십이 호 골을 넣을 수도 있는 경기가 바로 아스널전이었어요. 문전에서 결정적인 추가적인 기회를 놓친 장면도 있긴 했는데 후반 이십칠 분 조금은 이른 시간 교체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일요일에 있는 번리와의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위한 콘테 감독의 체력 안배 결정이었었는데요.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상황이긴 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이례적으로 콘테 감독의 결정에 굉장히 불만을 표했고 콘테 감독이 계속해서 다독여야 하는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항상 팀을 생각하고 자신의 득점왕 경쟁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해왔던 손흥민 선수지만 사람인지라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은데요. 아스널과의 경기에 있었던 비하인드 스토리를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토트넘 홋스퍼가 아스널을 삼 대 영으로 꺾으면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그야말로 잔치를 벌였습니다. 전반 이십이 분 해리케인의 선제골 페널티킥을 손흥민 선수가 유도했고요. 전반 삼십삼 분에 아스널 수비수 롭 홀딩의 퇴장을 손흥민 선수가 유도했고 전반 삼십칠 분에는 해리케인 선수의 헤더골을 손흥민 선수가 코너킥으로 기점으로 연결한 이후 벤탄쿠르가 돌려놓고 또 들어가는 영향력을 미쳤고요. 후반 이 분에는 직접 득점을 했습니다. 이날 골로 이십일 호 골을 넣은 손흥민 선수, 호날두 선수가 한 경기만 더 치를 수 있는 가운데 십팔 호 골을 넣었기 때문에 이제 득점왕 경쟁은 손흥민과 살라의 대결이다, 이렇게 압축되고 있어요. 물론 케빈 더브라이너 선수가 울버햄튼과의 경기에서 한 경기 네 골을 몰아치면서 단숨에 십오 호 골로 이날 두 골을 넣은 케인과 더불어 공동 득점 사 위에 올라있고 마네 열다섯 골, 조타 열다섯 골 이런 기록들도 대단하고 케인도 몰아치기 능력이 있긴 하지만 분명히 여섯 골이나 더 넣은 손흥민 선수가 단독 이 위이고 살라와 경쟁할 수 있는 두 경기가 남은 상태에서 유력한 득점왕 경쟁 후보인데요. 비비씨 스포츠의 실황 중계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찾아온 공 확실하게 골망을 가르면서 또 엘네니가 근거리에서 추격했지만 좌절시키는 정말 좋은 골을 넣었다라고 타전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경쟁 흐름에 와우라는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날 손흥민 선수가 넣은 골은 토트넘 역사상 리그 구십일 호 골이었습니다. 이 기록은 토트넘의 프리미어리그 역사에서도 굉장히 의미 있는 골인데요.
해리 케인 선수가 역대 백팔십일 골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선수 최다 골 기록을 갖고 있고, 테디 셰링엄이 구십칠 호 골, 그리고 그 다음이 손흥민 선수입니다. 로비 킨과 저메인 데포가 갖고 있던 구십일 호 골 공동 삼 위에 함께 올라간 것이고요. 이제 한 골만 더 추가하면 단독 삼 위가 될 수 있고, 또 테디 셰링엄과의 기록도 여섯 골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케인의 뒤를 잇는 토트넘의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다 득점 이 위 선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정말 프리미어리그의 기록, 토트넘의 기록을 새로 쓰고 있는 레전드로서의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특히 비비씨 스포츠는 이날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실시간으로 굉장히 주목하고 또 소개를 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골을 넣고 나서 슬라이딩 세레머니 그리고 찰칵 세레머니를 하는 장면 소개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아스널과의 더비전의 득점을 사랑하고 세레머니도 너무나 좋아하는 것 같다, 그렇지 않느냐라고 실시간 화보를 소개하기도 했는데요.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또 한 번 의미 있는 라일리를 위한 세레머니를 한 번 더 했습니다. 삼 개월 먼저 조산아로 태어난 이후 걷지 못할 거라는 판정을 받았다가 결국에는 본인의 그런 의지와 힘으로써 어, 이겨내고 뭐 완전히 정상적으로 걷지 못하더라도 축구를 사랑하면서 계속해서 뭔가 인생을 위해서 도전하고 있는 그런 꼬마 아이가 손흥민 선수를 또 응원하고 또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골을 넣고 싶어하는 그런 꿈을 갖고 살고 있고, 그런 아이를 또 토트넘 선수들이 찾아가서 또 격려하고 또 이날 아스널과 경기 하프타임에 페널티킥을 시축하는 그런 또 행사를 가졌거든요. 그런 의미 있는 날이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이미 뭐 라일리를 위한 세레머니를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했었지만 한 번 더 이번 경기를 또 방문한 라일리가 또 있는 상황에서 세레머니를 또 따라했어요. 손흥민 선수의 찰칵 세레머니를 조금은 손이 불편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망원경을 보듯이 했었고, 또 이걸 하기 전에 키스 세레머니를 했던 것, 이런 것들을 그대로 한번 또 따라했던 손흥민 선수인데요. 말씀드린 대로 하프타임에 라일리가 정말 토트넘 홋스퍼 경기장에 와서 페널티킥을 성공하는 그런 장면을 연출하는 또 훈훈한 이벤트가 있었고, 또 이날 등번호 오 번을 달고 뛴 라일리에 대해서 또 전광판에서 라일리가 골을 넣었다라고 또 띄워주는 등 굉장히 또 정말 의미 있고 또 아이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또 행사가 있었어요. 이 행사를 또 현장에서 지켜봤고 알고 있는 손흥민 선수다 보니까 후반전 시작과 함께 이 분 만에 골을 넣고 나서 라일리의 세레머니를 했고, 또 이날은 라일리가 정확하게 손흥민 선수의 찰칵 세레머니를 했거든요. 직접 영상통화도 하면서 손흥민 선수와 교감했고 교류했던 라일리다 보니까 이날의 의미 너무너무나 뜻깊었을 것 같고 정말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 비비씨 스포츠도 이렇게 손흥민 선수의 다양한 또 영향력과 선한 영향력 특히 많이 칭찬을 했는데요. 기록적으로 봤을 때 손흥민 선수가 또 의미 있는 기록을 남긴 것은 토트넘 역사상 해리 케인 이후 최다 필드골 한 시즌 리그 기록을 세운 것입니다. 스물한 골을 모두 필드골로 넣은 손흥민 선수인데요. 케인 선수가 이천십칠 이천십팔 시즌에 필드골로만 스물여덟 골을 넣은 것이 한 시즌 최다 필드골 리그 기록이고, 이천십육 십칠 시즌에는 스물네 골을 넣었던 것도 역시 최다 필드골 이 위 기록인데 손흥민 선수가 삼 위 기록을 세우게 된 것이고요. 앞으로 두 경기가 더 남았기 때문에 케인 선수의 이제 이 위 기록까지는 충분히 도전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날 경기에도 흥미로운 기록이 있었는데요. 전반 삼십삼 분 만에 손흥민 선수에 대한 거친 파울로 두 번의 경고를 받고 퇴장당한 롭 홀딩이 이 삼십삼 분 사이에만 네 번의 파울을 한 것인데요. 이게 한 시즌 자신의 한 경기 최다 파울 기록이라고 해요. 한 선수에게만 또 네 번의 파울을 했고 손흥민 선수에만 네 번의 파울을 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를 상대로 얼마나 고전했고 얼마나 힘든 경기를 했는지를 보여주고 또 손흥민 선수를 막기 위해 준비했던 것들이 또 얼마나 본인에게는 또 독이 됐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날 손흥민 선수의 또 다른 화제가 후반 이십칠 분에 교체 아웃될 때의 상황인데 비비씨 스포츠도 역시 실황 중계를 하면서 이 상황을 또 소개를 했습니다. 모하메드 살라와 골든부트 득점왕 경쟁에서 딱 한 골 뒤진 손흥민이 교체하면서 행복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다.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가 손흥민의 귀에 대고 뭔가 얘기를 했지만 손흥민은 더 골을 더 넣고 싶어하는 것 같다. 호이비에르가 조금 위로를 하고 좀 얘기를 해줘도 본인이 좀 이 성을 풀지 못한 그런 모습이었고 교체 아웃 될 때까지도 표정이 어두웠고 벤치에 가서도 어두웠는데요. 비비씨 스포츠에서 실황 중계를 했던 비비씨 기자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손흥민은 이제 코칭 스태프와 벤치에서 대화를 할 차례다. 정말 기분이 나빠 보이는데 그렇다고 손흥민을 비난할 수 있을까? 손흥민은 열 명이 된 아스널 상대로 더 골을 넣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다. 당연히 공격수로서는 득점왕을 노리고 있는 선수로서는 골을 더 추가해서 득점왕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놓친 것이기 때문에 속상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삼 대 영으로 벌어졌고 아스널은 열 명이고 동기부여도 없고 체력적으로나 모든 게 소진됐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는 더 뛰면서 골을 넣고 싶을 수가 있고 실제로 또 이 교체되기 전에 세세뇽이 준 패스를 본인이 놓친 상황이 있었다 보니까 좀 만회하고 골을 더 넣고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한 골만 더 추가하더라도 일단 살라와 타이가 되기 때문에 역전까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좀 마음이 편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쉬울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날 경기 스카이 스포츠에서 중계하면서 공동 해설자로 나선 맨유 레전드 게리 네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손흥민이 really upset, 정말 화가 났다 지금. 모하메드 살라는 집에서 이제 경기를 편하게 보게 되겠다. 편하게 relaxing하게 되겠다. 이제 살라가 경기를 보면서 아마도 아, 내 득점왕 기록 손흥민이 따라오는 거 아니야? 이제 걱정을 하고 있었고 좀 조마조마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교체되고 나가는 걸 보면서 아, 내 기록 아직은 내가 일 위 유지하겠어. 두 경기 남았으니까 다시 잘해보자. 이렇게 마음이 편해졌을 거라는 것이죠. 따라왔거나 역전하게 되면 살라도 마음이 이제 힘들어질 수 있고 압박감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손흥민의 교체는 살라에겐 잘된 일이었다라고 게리 네빌이 얘기할 정도의 상황이었고요. 그만큼 영국 내에서 지금 많은 화제가 되고 있는 득점왕 경쟁이고요. 또 영국 스카이 스포츠의 후토크에 출연한 토트넘 레전드인 로비킨은 선수들의 체력을 관리하기 위해서 콘테 감독의 매니지먼트는 영리했지만 공격수 입장에서, 나도 스트라이커 입장에서 열 명인 팀을 상대로 한다면 해트트릭도 할 수 있고 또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최소한 살라의 기록을 따라갈 수 있는, 해트트릭은 못해도 한 골 더 넣어서 멀티골로 이십이 호 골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회는 된다. 본인이 실망스러웠겠지만 번리와의 경기 대신 일요일날 경기에 더 대단하게 나설 것 같다. 아주 큰 의지로 일요일 경기를 치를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하고 또 격려하기도 했습니다. 비하인드 장면도 이후에 공개가 됐어요. 일단 이 장면은 중계 중의 장면인데 손흥민 선수가 호이비에르의 위로와 설명에도 굉장히 이제 불만을 표하면서 손도 막 흔들면서 나갔고요. 교체돼 나가는 손흥민 선수를 향해서 콘테 감독이 왔어요. 그리고 끌어안으면서 얘기하고 평소처럼 이제 사실은 웃으면서 함께 안고 막 이런 훈훈한 장면을 연출했었는데 손흥민 선수도 이날은 좀처럼 표정을 풀지 못했어요. 경기 중에 또 흥분돼 있는 상태였고 절호의 기회가 있던 상태다 보니까 쉽게 마음을 진정하지 못했는데 일단 콘테 감독이 끌어안고 뭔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벤치로 왔는데 벤치에 가서는 최근에 훈련장에서 최고의 절친으로 지금 지내고 있는 골리니 선수가 또 위로하는 모습이 포착이 됐거든요. 근데 골리니가 원래 손흥민 선수 옆에 앉아있던 선수가 아니었었어요. 원래는 손흥민 선수 옆에 유스 선수가 앉아있었거든요. 근데 손흥민 선수가 벤치에 와가지고 짜증을 풀어내지 못한 채 굉장히 허탈한 모습으로 팀이 크게 이기고 있고 자신도 골도 넣고 뭐 클루셉스키는 여유있게 좀 음료수를 마시고 있는데 손흥민 선수는 완전히 경기에 진 사람처럼 있는 거예요. 사실 본인도 나의 골은 중요하지 않다, 팀의 승리가 중요하다 얘기해왔던 사람인데도 이번 상황만큼은 이제 리그 경기가 얼마 안 남기도 했었고 너무나 득점왕이 눈앞에 왔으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런 모습을 멀리서 안타깝게 골리니가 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골리니 선수가 손흥민 선수의 마음을 잘 신경 쓰고 생각하고 그런지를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후보 골키퍼로서 본인도 힘들 텐데 많은 경기를 뛰지 못했고 그로 인해 이탈리아 대표팀에서도 멀어졌고 지금 이적을 또 생각하고 있고 여러모로 그런 상황 속에서도 팀 분위기를 이끌고 손흥민 선수를 지지해주고 여러 가지로 밝게 지내면서 이런 역할을 해준다는 것. 후보 골키퍼의 이런 상황이 팀이 잘 나가도 팀 분위기를 안 좋게 만들 수 있는데 오히려 골리니는 역으로 많은 기록을 도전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를 위로하는 모습 보인 것이죠. 이렇게 막 성큼성큼 오더니 옆에 앉아있던 유스 선수에게 좀 비켜봐, 흥민이 형이랑 얘기 좀 하게 좀 나와봐 라고 하더니 딱 앉았어요. 그리고 나서 어깨 동무를 하면서 막 얘기를 해줍니다. 아, 너 이게 마음 풀어야 되고 뭐 이제 골 더 넣을 수 있고 오히려 지금 쉬고 번리전에 넣는 게 낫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떤 얘기를 했는지 알 수 없지만 골리니의 위로 이후 손흥민 선수가 그래도 조금 표정을 풀고 경기가 끝났을 때는 다시 밝은 모습으로 선수들과 인사도 하고 콘테 감독과 인사도 하게 됩니다. 골리니 선수가 지난해 여름에 임대 계약으로 토트넘에 왔어요. 사실은 완전 이적 조건도 있었지만 현재로서는 이제 골리니 선수가 뭐 컵 대회에서조차도 콘테 감독의 신뢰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서 임대 계약을 이제 연장하지 않고 또 완전 이적으로 옮기지 않고 떠날 거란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로리스 골키퍼가 자리를 잡고 있기도 하고 홈그로운 문제 때문에 다른 포지션 보강 과정에 골키퍼는 잉글랜드 출신으로 좀 데려오는 게 좀 선수단 구성이 좀 낫겠다라는 판단이 내려졌기 때문에 현재 샘 존스톤의 영입 가능성이 높게 좀 얘기가 되고 있고 결국 골리니는 올 시즌 끝으로 떠날 예정인데요. 델리 알리의 생일 파티도 함께 손흥민 선수가 참여했던 골리니, 울버햄튼과 카라바오컵 경기 당시에도 이제 같이 경기를 뛰고 나서 손흥민 선수와 같이 막 어우러져서 좋아했던 모습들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골을 넣을 때마다 특히 뉴캐슬과의 경기에서도 또 골을 넣고 신나게 경기를 이제 마쳤을 때 골리니가 와서 함께 즐거워했던 모습들도 있고 또 경기를 준비하는 훈련장의 화보가 공개될 때마다 골리니랑 손흥민 선수가 붙어가지고 얘기하고 장난치고 즐겁게 보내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소개가 됐습니다. 또 함께 그 구단 사진사와 포즈를 취해주기도 하고 또 장난치고 뭔가 정말 거의 초등학생처럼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해맑게 지내는 모습들이 화제가 됐고, 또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그때는 경기 막판에 거의 다 끝나서 교체 아웃이 돼서 벤치로 왔을 때는 쉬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젖꼭지를 만지는 장난을 친 거예요. 이 장난도 거의 뭐 초등학생 때나 하던 장난 아닙니까? 그런 장난을 치고 손흥민 선수가 주먹질을 하는 장난을 치고 옆에서 조로돈이 그걸 보더니 웃는 그런 정말 팀 분위기가 얼마나 좋고 손흥민 선수가 골린이랑 얼마나 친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장면도 있었을 정도로 어찌됐거나 그런 골린이가 손흥민의 마음을 좀 위로해줬고요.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고 나서 케인이 두 골을 넣어서 케인도 보여주긴 했지만 손흥민 선수가 이제 벤치에서 일어나서 선수들과 인사로 나오는 모습을 스카이스포츠 현지 중계가 딱 잡아줍니다. 근데 손흥민 선수의 표정이 그렇게 밝진 않았어요. 근데 밝지 않은 손흥민 선수 쪽으로 누가 슥 다가오죠? 바로 콘테 감독입니다. 가장 먼저 손흥민 선수의 이 마인드, 마음을 조금 케어해주기 위해 움직인 것인데요. 스카이스포츠 중계가 이 뒷장면을 공개했습니다. 실제 중계 사용에서 나오지 않았던 화면인데요. 콘테 감독이 이제 약간 무표정한 표정으로 지나가는 손흥민 선수 쪽으로 쓱 다가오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정말 훈훈하게 또 한 번 아빠 미소를 지으면서 찾아왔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스카이스포츠 중계 해설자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손흥민은 후반 시작과 함께 리그 이십일 호 골을 넣었습니다. 지금 보면 콘테 감독이 이제 귓속말을 하게 되는데요. 널 빼서 미안해. 하지만 네가 번리전에 골을 넣도록 널 아낀 거야. 아마 이런 메시지를 전했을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콘테 감독이 어느 정도 손흥민 선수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사과를 했을 것이다. 얘기를 했고요. 일요일에 토트넘은 여기서 번리와 경기를 하는데 준비 시간이 이틀밖에 없다 보니까 회복할 시간이 많지 않다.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일찍 교체된 것이다 라고 또 설명을 해줍니다. 콘테 감독은 아주 환하게, 정말 너무나 환하게 웃으면서 손흥민 선수에게 다가왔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 역시 뿌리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여기에다가 확 끌어안아요. 얼굴을 확 끌어안고 또 귓속말을 하는 것이죠. 입모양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이기도 한 것 같은데 뭐라고 뭐라고 막 얘기를 하고 그렇게 안겨있던 손흥민 선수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함께 콘테 감독을 포옹하면서 더 이상 우리 사이에 뭐 감정적 앙금은 없다 뭐 이렇게 하게 되죠. 실제로 손흥민 선수도 쓱 웃는 모습이 포착이 됐고 안고 막 목을 잡고 하니까 완전 또 크게 웃으면서 장난을 치게 되거든요. 손흥민 선수도 기분이 다 풀렸고 콘테 감독도 이렇게 손흥민 선수를 또 케어하고 신경 쓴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세계적인 명장이 손흥민 선수를 얼마나 좋아하고 얼마나 높이 평가하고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를 정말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고요. 손흥민 선수를 이렇게 막 여러 번 좀 꽤 긴 시간 동안 위로하고 딱 나갔는데 경기 후 인터뷰에서도 좀 재미있는 부분이 있었어요. 나도 손흥민 선수가 더 뛰고 싶어하는 걸 알고 있었지만 나는 감독으로서 이 경기뿐만 아니라 다음 경기를 위해 선수들의 체력을 관리해야 한다. 소니와 쿠루셉스키를 뺐던 것은 이 선수들이 경기 중에 이미 많은 에너지를 쏟았기 때문이고 그래서 이 선수들이 쉬게 하려고 결정을 했고 베르바인과 모우라도 뛰게 했어야 했다. 또 이 선수들에게도 기회를 줘야 했다. 그리고 경기 끝나고 손흥민 선수가 나한테 일요일 경기에서 득점하겠다라고 약속을 했다라고 말하면서 우리 사이에 문제가 없고 손흥민 선수는 오히려 번리전에 더 잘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환하게 또 웃었어요. 이 표정이 딱 그 장면이에요. 손흥민 선수가 나한테 일요일에 득점할 거라고 약속했다라고 말하고 씩 웃은 거거든요. 그런데 또 손흥민 선수가 경기 끝나고 믹스드 존에서 국내 취재진과 인터뷰하면서는 그런 약속을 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감독님 혼자 한 약속이다. 내가 약속한 게 아니라 감독님이 혼자 약속한 것 같다.
다만 콘테 감독님이 그때 나한테 얘기한 거는 내가 골을 못 넣으면 날 죽여버리겠다. 콘테 감독님 뭐 진짜 죽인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보다는 평소에도 상대와 경합 상황이든지 뭐 상대를 끝장내야 된다, 쐐기를 박아야 된다 이럴 때 킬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I will kill you 이렇게 했을 거예요. 뭐 이렇게 장난식으로 얘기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본인이 조금 이제 경기 중간에 나온 것에 대해 아쉽긴 했지만 그만큼 나를 신경 써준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역시 최고의 감독님이다 보니까 최근에 못 뛰는 선수들에게도 기회를 주고 여러 가지 팀을 잘 운영하시는 것 같다라고 말하면서 좋게 넘어갔고요. 또 이런 장면들을 보면서 시오 월컷이 이날 아스널의 또 대표자 레전드 출신으로서 스카이 스포츠에 출연해가지고 패널로서 경기 해설을 함께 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정말 이런 그 모습들을 통해서 대단한 열정도 보여줬고 또한 이렇게 조금은 표정이 어둡긴 했지만 결국 끝나고 나서 웃으면서 어울리고 다 같이 좀 잘 지내면서 풀어내는 모습을 보면서 왜 토트넘 선수들이 다 사랑하는지 알 것 같다. 손흥민 선수의 성격도 오늘 볼 수가 있었다. 그러면서 나는 개인적으로 선수를 평가할 때 품위를 높게 평가한다. 인품도 함께 보는데 손흥민은 그런 인품을 갖고 있고 경기력이나 인성이나 감탄, 경탄이 나오는 선수다라면서 아주 큰 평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콘테 감독과 인사를 나누고 나서 손흥민 선수가 계속해서 원샷을 받게 돼요. 지금 보시면 이 중계 화면이 그대로 경기장에도 나오거든요. 선수들의 승리를 축하하고 있면서 자리를 비우지 않고 있는 팬들도 이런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가까이서 볼 수가 있었고, 또 손흥민 선수가 끌어안는 선수들이 누구냐? 이날 뭐 교체 출전했던 모우라, 또 로메로의 부상으로 깜짝 선발 출전했던 산체스, 계속해서 경기를 못 뛰고 있는 또 어린 선수 데인 스칼렛을 또 안아주면서 소외받는 선수를 또 안아주면서 본인이 물론 또 교체됐을 때는 좀 아쉬워했지만 또 이런 마음들을 보듬으면서 팀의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또 그런 모습까지 있었고요. 또 이날 조금의 해프닝이 있었는데 난입한 팬이 있었어요. 근데 난입한 팬이 꼬마 팬이다 보니까 뭐 안전 요원들이 막 거칠게 제지하진 않았는데 이 팬이 또 손흥민 선수를 너무나 좋아해서 가까이서 보기 위해 들어왔던 거죠. 영국의 현지 팬인데 손흥민 선수가 또 스파이더맨 세레머니를 하면서 아이들에게는 더 큰 인기를 끌게 됐잖아요. 스파이더맨 반쪽, 손흥민 선수 반쪽의 그 포스터를 본인이 직접 만들어가지고 그려가지고 갖고 와서 또 손흥민 선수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손흥민 선수를 중심으로 많은 이야기거리가 나왔던 아스널과의 경기였는데요. 이제는 다음 경기를 준비해야 될 때입니다. 토트넘과 아스널의 사 위 경쟁, 챔피언스리그 진출 경쟁이 점입 가경입니다. 아스널이 승점 육십육 점에서 멈춘 채 두 경기를 남겨놨고 토트넘은 승점 육십오 점으로 일 점 차이로 추격하고 두 경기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삼십칠 라운드 경기를 먼저 치릅니다. 오월 십오일 일요일 밤 여덟 시 번리와의 홈경기고요. 아스널은 영국 시간으로는 월요일 밤, 한국 시간으로는 오월 십칠일 화요일 새벽 네 시에 뉴캐슬과 원정 경기를 치릅니다. 토트넘이 번리를 꺾은다면 승점 육십팔 점이 되면서 아스널의 이 점 차 앞서게 되고요. 이 상황에서 아스널이 뉴캐슬에 이기지만 못하면, 비기기만 하더라도 아스널은 토트넘에게 밀려서 오 위로 내려가는 상태에서 최종전을 치르게 됩니다. 물론 아스널이 이길 경우엔 다시 아스널이 승점 육십구 점이 되면서 육십팔 점의 토트넘보다 일 점 앞선 채로 최종전을 맞이하게 되고 최종전 결과로 사 위 싸움의 결정이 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은 일단 번리를 무조건 잡아야 합니다. 아껴둔 그 마음, 골을 더 넣고 뛰고 싶었던 그 마음들을 번리전에 풀어낼 수 있도록 손흥민 선수 잘 준비할 수 있기를 응원하고요. 한준티비는 새롭게 유튜브에선 채널이 개설됐거든요. 새로운 채널의 한준티비 다시 한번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